네, 안녕하세요. 정신없는 정신과 의사입니다. 예전에 환자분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하루 종일 바쁜데 정작 중요한 일은 하나도 못 끝냈어요. 왜 이럴까요? 그 순간 제 의과대학 시절이 떠올랐어요. 시험 기간에 책상 앞에 앉아서 교과서는 펼쳐놨는데 정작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이 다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TV 드라마만 보면 3시간도 금세 지나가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 뇌에는 분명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요. 다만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조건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오늘은 ADHD를 가진 제가 의사가 되기까지, 그리고 지금도 일상에서 써먹고 있는 뇌 친화적인 실행 시스템을 알려드릴게요. 아니에요. 전혀 게으른 게 아닙니다. 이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당신은 게으른 게 아니라 뇌가 원하는 방식과 현실의 요구가 안 맞는 거예요. ADHD 뇌는 특별한 조건에서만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명확한 목표, 즉시 확인 가능한 성과, 적절한 자극, 그리고 성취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하죠. 제가 학창시절에 깨달은 게 있어요. 저는 시험 공부 열심히 하기 같은 막연한 목표로는 절대 움직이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바꿔보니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수학 문제집 20페이지 완료하면 가지고 싶던 필기구 하나 사기, 또는 영어 단어 100개 외우면 새로운 책카피 주문하기, 이런 식으로 구체적이고 다음 공부를 더 쉽게 만드는 보상으로 바꾸니까 신기하게도 손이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일주일 운동했다고 치킨을 시키거나 공부 열심히 했다고 게임을 하는 식으로 보상을 주거든요. 그런데 이건 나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리는 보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투자형 보상을 써요. 뭔가 잘했을 때 그 행동 자체를 더 매력적이게 만들어주는 보상을 주는 거예요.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더 좋은 필기구나 책상 용품을, 운동을 꾸준히 했다면 운동이 더 즐거워질 수 있는 장비를 사주는 식으로요. 이렇게 하니까 정말 신기한 게 뇌가 아, 이걸 하면 다음엔 더 쉽고 재밌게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행동을 더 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순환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보상 시스템을 만들 때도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상도 완벽하게 계획해야지 하는 순간 오히려 시작 자체를 미루게 되거든요. 일단 간단한 보상부터 시작해서 하다 보면 자기만의 패턴이 생길 거예요. 제가 실제로 써서 효과를 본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핵심은 인지적인 부담을 줄이는 것이에요. 우리 뇌는 복잡하고 애매한 것을 싫어해요. 반대로 명확하고 단순한 것에는 즉시 반응을 하죠. 저는 고등학교 때 이런 식으로 했어요. 수학 문제집을 풀어야 한다면 먼저 전체 단원별로 나눴어요. 그 다음에는 각 단원을 문제 개수별로 다시 나누고요.
그래서 오늘 미션은 미적분 한 단원 20에서 35번 이렇게 정말 구체적으로 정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문제들을 다 풀면 빨간 펜으로 쫙 그어서 지웠다는 거예요. 이게 왜 효과적일까요? 우리 뇌는 완료감을 느낄 때 도파민이 분비돼요. 작은 성취라도 눈에 보이는 완료감이 있으면 그게 다음 행동으로 이어지는 동력이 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시간 기반이 아닌 성과 기반으로 목표를 세우는 것이에요. 3시간 공부하기보다는 이 챕터 완료하기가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시간은 늘어날 수 있지만 성과는 명확하니까요. 다만 너무 몰입해서 모든 계획을 무너뜨릴 만큼 시간을 쓰면 안 되겠죠. 이건 ADHD 뇌의 특성을 이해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자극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해요. 똑같은 일을 똑같은 환경에서 반복하면 금방 지겨워하죠. 하지만 이 특성을 역이용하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저는 지금도 이런 식으로 해요. 같은 일을 하더라도 의도적으로 환경을 바꿔요. 글을 쓸 때도 오늘은 집에서, 내일은 카페에서, 모레는 병원에서, 음악도 바꿔 듣고요. 루틴의 핵심은 유지하되 자극은 다양화하기, 이게 제 원칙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 진행 상황 체크 포인트를 만들어요. 예를 들어 긴 업무를 할 때 전체의 30%, 60%, 90% 이런 지점에서 스스로에게 지금까지 이만큼 했네 하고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ADHD 뇌는 끝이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쉽게 포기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절반 정도 왔네, 거의 다 왔네, 이런 식으로 진행 상황을 인식할 수 있으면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의전원 준비할 때도 이 방법을 썼어요. 전체 공부 분량을 여러 단계로 나눠서 매일 체크를 해나갔거든요. 그럼 오늘 67%까지 왔네, 이런 식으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고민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완벽주의자들의 가장 큰 함정은 전부가 아니면 전무식 사고예요. 100점이 아니면 0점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은 ADHD 뇌와 정말 안 맞아요. 제가 환자분들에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60점짜리 완성이 100점짜리 계획보다 낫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학창시절에 이걸 깨닫는 계기가 있었어요. 어떤 과목은 완벽하게 다 외우려 하다가 시험 전날까지도 첫 번째 챕터만 붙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다른 과목은 일단 전체를 한번 훑고, 두 번째는 중요한 부분만, 세 번째는 핵심만, 이런 식으로 했더니 오히려 점수가 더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점진적 완성법을 추천해요. 한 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 번에 나눠서 점점 완성도를 높여가는 거예요. 첫 번째에는 대충이라도 전체 파악하고, 두 번째에는 조금 더 자세히, 세 번째에는 빈 곳을 채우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완벽주의에 대한 부담도 줄고 실제로 더 나은 결과들도 얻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맥락을 먼저 파악한 상태에서 세부 사항을 채워나가는 게 우리 뇌의 학습 방식에 더 맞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실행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뇌가 원하는 조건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ADHD 뇌는 특별한 방식으로 작동을 하는데 그 방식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오히려 강력한 실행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목표는 구체적이고 완벽하게. 애매한 목표는 ADHD 뇌의 천적이에요. 둘째, 작은 완료감을 자주 경험하게. 큰 성취 하나보다 작은 성취 여러 개가 더 효과적이에요. 셋째, 환경과 자극의 변화를 주면서 똑같은 것만 반복하면 금방 지겨워져요. 넷째, 완벽함보다는 완성을 목표로. 60점짜리 완성이 100점짜리 계획보다 낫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면 여러분의 ADHD 약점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강점이 될 수 있어요. 저도 그 길을 걸어왔고 지금도 걷고 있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